제가 복음 12장 그동안 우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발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르쳐대 바리새인들에게 누르고 식을 주여하라 감춘 것이 드러나지 않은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고 점난 이름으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한 데서 돌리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에 대고 말하는 것이 집에서 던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그의 왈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놓는 권세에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잠으로 너희에게는 오니 그를 두려워하라. 잠새 다섯이었 자주 온은 둘의 팔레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나님 앞에는 그 하나라도 잊어버리는 나 되지 아니하는 도다. 너희에게는 오히려 머리털까지도 다새신바디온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내가 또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비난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심을받으리니와 성령을 거역하는 자는 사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이 너희를 회담과 정사잡니이와 권세있는 이 앞에 끌고 가거든 이렇게 무엇으로 대답하여 무엇으로 말할 것을 염려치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라 하시니라 우리 중에 한 사람이 이르시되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이 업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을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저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밀치라 사람이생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저에게 일러가라서 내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함에 심중에 생각하여 가로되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꼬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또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를 열을 쓸 물건을 많이 쌓아도 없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 시대 어리사 문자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예비한 것이 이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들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여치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또 제자들에게 이 시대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 하지 말라. 목숨이 음색보다 중하고 몸의 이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을 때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을그 길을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그런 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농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보라 실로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곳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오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여부하지 말며 근심하지 말라 이 세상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오직 너희는 그의 나라를 보아라. 그리하면 이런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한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날가지지 아니하는 주머니를 만들라. 곧하늘에 둔바 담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적도 가까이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으로 너희 마음 놓이으리라 허리에 띠를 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먼저 그 주인이 혼인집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쓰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뜰를뛰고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송하리라. 주인이 혹 이경이나 혹 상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쓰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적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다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우리를 하시니라 베드로가 옆쪽에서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가라 대치, 가라사대 지에 있고 진실한 청지가 되어 주인에게 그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을 이로다 내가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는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우리라 하여 노비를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이 종의 주인이 이르러 어미 때리고 신실치 아니한 자에 받는 유래의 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예비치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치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오. 알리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오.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니냐. 내가 너에게 이루노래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다. 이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장하되 셋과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비가 아들과 아들이 아비와 어미가 딸과 딸이 어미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장하리라 하시리라. 또무얘기주시되 그 너희가 구름이 서에서 일어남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우리라 하니 과연 그러하고 난풍이 분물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 우리라 하니 과연 그러하니라 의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별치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우린 것을 스스로 판단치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고소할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하야기를 했치라 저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 가고 재판장이 너를 관 속에 넘겨 주어 관 속에 오게 가둘 거였냐 a 라 내게 이 a p a 라도 남김없이 j 지아니하 j 서는 a 단 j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j a 복 a 13장 그때 마침 두 p a n Jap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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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a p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써 무슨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루는 일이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신로하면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관 무슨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는 일이 아니라 너희도 많이를 회개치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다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과수원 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 실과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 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느냐 대답하여 가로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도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이니 이후에 만일 실과가 열면 이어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 하였다 하시니라 안식일이 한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년 동안을 기신들려여 꿈으로써 조금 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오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내 병에 그렸다 하시고 안수하심의 여자가 곧 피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고치시는 것을 분내여 무리에게 이르되 이날 날이 엿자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세사파여 가라사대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막이나 마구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와서 풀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푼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가라서 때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꼬 내가 무엇으로 비할꼬 마치 사람이 자기 제전 자기 최전에 갖다 심은 겨자씨 나를 같으니 자랑 나무 가으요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뛰었느니라 또 가라사대 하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할고 마치 여자가 가루 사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은 일을 하셨더라. 이스께서각성각 촌으로 높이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혹이 여자보되 쥐어 물을 얻는 자가 적으니까 저에게 주시되 좋은 번호로 들어가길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런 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에게 너희가 밖에서 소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저가 대답하여 가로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 쏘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에 예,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저가 너희에게 일러 가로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 쏘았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은 나를 떠나거라 하니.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살피며 이를 갈미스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 흩어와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참여하되니 보라, 나중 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될 자도 있는 일을 하시더라. 곧그 때에 어떤 바리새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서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 자나이다. 가라사대 가서 저 여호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낫게 하다가 제삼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할 길가야 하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중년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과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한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린 바들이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들을 찬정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